논현 노이타 직영점 오픈식을 지금부터 거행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
저는 벌써 한 석 달 전부터 신었는데 다른 구두를 못 신어요. 너무 편해서. 그리고 운동화 같은 경우도 저거 한 번 신으면 <laughs> 다른 제품 못 신겠더라고요. 너무 편하고 자세도 교정이 되고, 네, 하여튼 획기적인 신발이라기보다는 발명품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저희 어머니, 뭐 장인어른, 장모님, 저희 가족 모두 신고 있어요. <laughs> 모든 세계인들이 이 신발을 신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저도 홍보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길 바랍니다.
와서 보니까 정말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들고 웹 기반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주 이렇게 자세하게 건강을 위해서 디테일한 운동을 할 수 있고 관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운동도 열심히 하고 노이타도 열심히 신어서 제 체형을 잘 예쁘게 만들 계획입니다.
오늘 우리 노이타보니의 꽃들이 예, 참여를 하셨습니다. <laughs> 네, 네, 정말 이쁘시죠? 네, 정말 아름다우시고 특히나 다리가 정말 아름다우신 것 같습니다. 왜일까요? 그렇죠. 노이타 신발 신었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
노이타 보니의 전 세계적인 대박의 기운이 느껴집니다.
예, 노이타를 뭐 우리 전국 또 세계적으로 예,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.
노이타보니
대박 나십시오.
화이팅!
파이팅! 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 파이팅!
노이타보니
사랑합니다.